네, 이 열매를 따지 않았더니 새들이 거의 다 쪼아 먹었습니다. 새들이 이 열매를 아주 좋아합니다. 네, 이 나무가 오갈피 나무입니다. 네, 이 열매가 지금 나무에서 수분이 어느 정도 말랐기 때문에 바로 따서 술을 담가도 좋고요. 또 차로 끓여 이용해도 좋습니다. 또한 요즘 이 줄기를 끊어 가지고 약재로 이용하면 좋습니다. 이 오갈피나무는 두릅나무과 식물이고요. 같은 두릅나무과의 인삼하고 성분이나 잎 모양이 거의 같은 식물입니다. 나무 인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잎이 손바닥처럼 다섯 갈래로 갈라져서 오가, 또 줄기나 뿌리 껍질을 약재로 쓰기 때문에 한약명이 오가피입니다. 이 줄기나 뿌리가 주약재지만 굳이 뿌리까지 캐지 않아도 되고요. 이 줄기나 가지를 잘게 썰어 말려서 약재로 쓰면 좋습니다. 이 오갈피나무는 유명세가 있는 약재로 동의보감의 저자 허준은 하늘이 내린 선약이라 했고요. 본초강목의 저자 이시진은 황금보다 좋은 약초라고 했습니다. 네, 요즘 줄기를 이렇게 잘게 잘라서 말려서 이용하면 됩니다. 뿌리부터 줄기, 가지, 잎, 열매를 모두 약재로 쓸 수 있고요. 식용할 수 있습니다. 탁월한 약성만큼 동양과 서양에서 많은 연구가 이루어진 약초이고요. 이 오갈피에는 풍부한 사포닌 외에도 강심배당체, 아칸토사이드 등 중요한 성분만도 수십 가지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오갈피 약재의 맛은 맵고 쓰며 따뜻한 성질이고요. 독성이 없는 안전한 약초입니다. 효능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오갈피는 간과 신장을 보익하며 근육과 골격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특히 중장년과 운동선수, 어린이에게 좋은 약초입니다. 네, 풍기와 차가운 기운, 습기가 원인이 되어 일어나는 중풍, 사지마비, 팔다리 저림증에 좋고요. 허리와 무릎이 연약한 증상, 하지 무력감, 소아 허약증, 어린이의 보행이 더딘 증상 등의 좋은 약재입니다. 몸이 늘 피로하고 나른한 증상을 치료하고요. 면역력을 높여서 병에 잘 걸리지 않게 해줍니다. 허약 체질에 좋은 약초로 몸을 전반적으로 건강하게 하는 자양강장, 정력을 강화하는 강정의 효능이 뛰어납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내려주며 고지혈증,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또한 심장이 튼튼해지는 강심작용이 있습니다. 적혈구와 백혈구의 생성과 작용을 조절하는 효능도 있습니다. 이 오갈피는 또한 항암작용이 있고요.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이 탁월해서 노화를 억제하고 내분비 계통의 기능을 잘 조절해 줍니다. 퇴행성 관절염, 류머티즘, 신경통, 요통 등 통증, 각종 종양의 효과가 있고요. 몸속의 독소를 해독하는 작용이 탁월합니다.
네, 봄에 연한 잎과 튼실한 순을 꺾어서 나물로 이용하면 별미이고요. 약성도 있습니다. 억세진 잎을 말려서 차로 우려 마셔도 좋습니다. 봄부터 겨울까지 연중 잎을 포함해서 가지를 잘라 달여 먹으면 좋습니다. 열매도 차나 담금주, 음식 재료로 이용하고요. 뿌리는 가을부터 이른 봄까지 캐서 말리거나 담금주 등으로 이용합니다. 네, 약재 이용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오갈피 뿌리와 줄기의 껍질, 즉 진오가피는 하루에 십 그램 정도를 달여 복용하고요. 껍질을 벗기지 않은 이 줄기와 가지는 잘 말려서 네 배 내지 다섯 배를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오갈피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